환승연애4 씬스틸러 민경 깨알 포인트. 원규 삼촌이 재밌음.
내가 어쩌라고 뭐라고 하겠냐고.
<laughs> 내가 깜짝 놀랐어.
됐냐고.
어쩌라고 이러는 줄 알았어.
고기 따라가는 시선.
뜨거워?
MBTI 숭배자.
너무 너무 계획적이잖아.
와, 진짜 나 J야.
<laughs> 아니.
나는 지금 오빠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어. 오빠 앞에서 알짱알짱거리는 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. 할 수 있는 거는 진짜 원규 오빠한테 얘기하는 거밖에 없어.
원규 형한테 또 뭔 얘기했어?
원규 오빠, 원규 오빠. 아니, 그러니까 원규 오빠가 제일 편해, 여기서.
나이 차이가 몇 살인데 제일 거의 삼촌인데.
원규 삼촌이랑 제일 편해.
바람 불 때 하는 말.
이 정도면 지연이랑 민경이는 날아갈 것 같은데? 제일 가벼운 둘.
볼에 바람 넣기. 고기가 맛있을 때.